자, 우리 십일 번부터 봅시다. 십일 번. 자, 이 문제는 이걸 좀 적어볼까? 우리 다 같이 적어줘봐. 우리 어떤 함수 두 개를 곱할 건데 지금부터 이 두 함수의 곱의 이제 값을 생각을 해볼 건데 얘 둘의 부호가 같으면, 얘들아, 부호가 같으면 곱하면 양수야 음수야? 양수고 다르면 음수인 건 당연하고 둘 중에 하나가 영이면 곱하면 영이겠지. 선생님 알겠니? 그럼 만약에 여기 잘 봐. 케이스를 두 개를 쌤이 생각을 해볼 건데 이렇게 에프엑스가 생겼다라고 칠게요. 일과 이 사이만 봤을 때. 됐어? 그 다음에 지엑스는 이렇게 생겼다라고 칠게요. 자, 이게 지엑스야. 적어보자. 그리고 이게 일 점 삼, 일 점 칠이라고 얘기를 해볼게. 이 케이스와 두 가지 다 적어주세요. 이 사이값 정리 문제에서 조금 난이도 있는 문제인데 십일 번이. 이 두 번째 케이스하고 이제 나눠서 생각을 해보면 봐봐요. 이랬을 때 우리가 이 곱한 함수를 그려보자라는 거거든, 지금부터. 자, 우리가 이 곱해서 만들어낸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를 그려볼 건데 아까도 말했지만은 얘네들이 양수 양수의 함수값을 가질 때는 곱하면 양수가 되고 음, 음이어도 양수고 음양이면 음수고 이런 식인 거야. 뭔지 알지? 근데 얘는 봐봐요. 자, 빨간색을 기준으로 보면 빨간색은 몇에서 음양이 바뀌고 있어요? x가 몇에서? 일 점 삼에서 뭐에서 뭘로 바뀌어요? 양에서 음으로 바뀌고 있지. 이걸 잘 느껴야 돼. 그리고 딱 일 점 삼일 때 몇이야? G 일 점 삼이면 영인 거지 지금. X축하고 만났잖아. 이해되지? 음. 그러면 검정 색깔인 에프엑스를 봤을 때는 어때? 몇에서 바뀌어요? 음양 변동이? 음, 일 점 칠에서 바뀐다는 거야. 그리고 에프 일 점 칠은 영인 거지. 그럼 이 둘을 곱했다라고 치면 우린 얘를 세 개로 딱 나눠야 돼, 파트를. 일부터 일 점 삼까지를 생각해봐.
그럼 얘들 봐봐. 빨간 색깔은 양수야, 음수야? 빨간 색깔 양수고 검은 색깔도 양수니까 곱하면 이 곱한 함수값은 영보다 뭐 하겠어? 크겠지. 근데 일 점 삼이면 어때? 딱 일 점 삼이면 영 되지. G 일 점 삼이 영이니까. 그리고 일 점 삼에서 일 점 칠까지를 보면 어떻니? 검정색은 양수요, 빨간색은 음수요. 그죠? 음양 곱해져서 뭐예요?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야. 플러스, 마이너스. 근데 일 점 칠 되면 다시 뭐가 돼야 돼? 곱한 건 영이 돼야 돼. 왜? 에프 일 점 칠이 영이잖아. 그 다음에 일 점 칠부터 이까지는 어때? 음수 음수 곱했기 때문에 어떤 이런 양수의 함수값을 갖는 그래프 개형으로 이렇게 그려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죠? 그럼 이렇게 되면은 봐봐요. 일과 이 사이에서 교점이 몇 개 생긴 거야? 두 개 만들어진다라고 판단할 수 있어. 근데 봐봐. 얘도 일하고 이 사이에서 보시면 음양이 둘 다 바뀌긴 하는데, 자, 뭔 차이야? 여기 앞에 거하고. 음량이 바뀌는 그 포인트가 똑같은 데서 바뀌지. 여기까지는 플러스다가 둘 다 마이너스로 바뀌잖아. 그러면은 봐봐요. 얘도 선생님이 일부터 이까지를 그릴 때 일 점 오까지는 어떻게 되는 거야? 플러스 플러스 곱한 거니까 플러스지. 근데 일 점 오일 때는 이 둘의 값의 곱은 영 되겠지. 그 다음에 일 점 오부터 이까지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플러스 돼서 얘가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 알겠니? 플러스, 그 다음에 영, 그 다음 다시 플러스로 돼서 이렇게 그려줘야 돼요. 곱해져 있는 함수가. 이렇게 되면은 일과 이 사이에서는 x축하고 교점이 한 개밖에 안 생기는 거지. 이거 뭔 소리인지 알겠어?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만약에 봐봐. 연속함수 f랑 g가 있는데 일하고 이에서 에프 일은 양수고 에프 이는 음수. 그럼 이 안에서 뭔가 이렇게 지나갔던 얘기지. 그 다음에 지 일도 양수, 지 이도 음수라고 해봐. 그럼 얘도 이 안에서 이렇게 지나가지. 그런데 얘네가 지나갈 때 같은 포인트에서 이렇게 지나가게 되냐, 이런 식으로. 아니면 다른 포인트에서 이렇게 지나가게 되냐에 따라서 얘 둘을 곱한 함수가 x축하고 만나는 개수가 달라진다는 얘기야. 선생님 말한 결론 이해됐어? 음. 이걸 가지고 낸 문제인데 에프 일은 양수래. 그럼 자, 우리 여기다가 다 이제 부호를 써보자. 에프 일은 양수지? 그럼 에프 일이 양수기 때문에 에프 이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 근데 에프 일이 양수라서 에프 삼은 또 음수. 근데 에프 삼이 음수라서 에프 사는 뭐여야 돼? 음. 부호가 반대여야 되니까 양수지요. 근데 그 사이에는 어떻게 될지 몰라도, 우리가 어떻게 X축을 지나갈지 몰라도 그 일, 이, 삼, 사라는 이 네 개 값에 대해서는 함수값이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야. 이렇게 F가 검정 색깔 이해되지? 그다음 이번 G를 따져주세요. 지 일은 양수니 지 이는 음수고, 지 일이 양수니까 지 삼은 뭐야? 지 삼은 음수여야 되지. 그 다음 지 투가 음수기 때문에 지 사는 뭐여야 되니? 곱해서 양수니까 부호가 같으니까 얘도 음수지? 알아들었어 이거? 그러면 G는 이렇게 그려지겠네. 이런 식으로. 됐어? 근데 방금 선생님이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보세요. 이렇게 갈릴 수 있는 이 경우를 나눠서 생각해야 되는 구역이 딱 일과 이에서 발생된 거 이해됐니? 그러면 어떻게 될 수도 있다고 이게? 이걸 한 번에 그려보자 이제. G랑 F가 일과 이에서 음양이 변동이 되는데 어떻게? 똑같은 데에서 이렇게 변형될 수도 있지. 이런 식으로. 똑같은 데 뚫고 지나가서. 이해했어? 또는 이게 일 번 케이스 어떻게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F가 이렇게 지나갔고 G는 이렇게 지나갈 수 있지. 다른 데를 뚫고 지나갔을 수도 있어. 근데 그에 따라서 우리는 이제부터 F랑 G의 곱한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곱한 함수. 여기 보세요. 자, 일 번 케이스는 둘 다 어떻게 똑같은 데서 음량 변동이 됐지. 그럼 얘기해줘 얘들아. 여기까지 곱하면 보세요 하면 검정색 빨간색 곱하면 양수야 음수야? 플러스지. 양양 곱했잖아. 여기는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지. 여기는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잖아 지금 둘 다. 플러스지. 여기까지도 뭐야? 음, 음이니까 플러스지. 그러다 여기서 몇 찍게 돼? 영을 찍겠지. 곱한 함수 생각하라. 곱한 함수. 그 다음에 여기는 얘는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니까 곱하면 여기는 이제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 돼. 그럼 얘 그래프 그림 이런 거네. 봐봐. 얘네가 똑같이 뚫고 지나가는 데가 일 점 오라고 그냥 가정해서 하면 여기가 플러스였다가 영 찍고 플러스가 쭉 연결돼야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그리고 만약 여기를 그냥 삼 점 오라 가정하면은 삼 점 오에서는 영을 찍고 그 다음에 부호가 내려가지. 음수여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면 우리의 곱한 함수는 x축하고 몇 번 만나게 됐니? 한 번, 두 번, 두 번 만나게 된다가 되는 거야. 적으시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보세요. 두 번째는 여기를 다시 일 점 삼, 일 점 칠 이렇게 가정을 하고 하자. 그럼 보자. 일 점 삼까지는 어떻니? 빨간 검정 곱하면 양수지. 일, 이, 삼, 사를 볼 건데 일 점 삼, 일 점 칠이라고 그냥 우리가 숫자를 가정해 놓고 하면 일 점 삼까지는 둘 다 곱했을 때 플러스가 된다. 일 점 삼부터 일 점 칠은 한 놈 양수 한 놈 음수니까 음수여야 돼. 일 점 칠 때 딱 영 되고 일 점 칠부터 자 어디까지냐면 여기, 여길 삼 점 오라고 하면 삼 점 오까지는 음수와 음수를 곱한 거기 때문에 양수가 이어져야 돼. 쭉 이렇게. 그러다가 삼 점 오를 넘어가게 되면 검정색은 플러스인데 빨간 색깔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곱하면 음수여야 되지. 그래서 이렇게 이어지다가 삼 점 오에서 음수로 내려가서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렇게 되면 몇 번 만나니 x축하고? 세 번이지. 그런데 우리는 적어도 몇 번 만났냐라고 했을 때 적어도 몇 번이라 얘기해야 돼. 두 번이라 얘기해야 되지. 그 너네 그 올림포스 있던 거 아니야 이거. 맞지? 십삼 번. 십이 번부터 저희 좀 빨리 할게. 이게 무슨 함수 표현? 주기함수 표현. 주기함수 표현이 나올 때는 보통 얘가 이렇게 구간의 총 길이를 오, 오로 맞춰서 줄 거야. 이거 주기가 오란 얘기잖아. 그럼 얘가 이런 거잖아. 전혀 어렵지 않아요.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 하고 영부터 삼까지를 봐봐. 영부터 마이까지는 위에 거 그리란 얘기고 영부터 삼까지는 이 밑에 걸 그려주란 얘기야 여기다가. 그렇게 해서 여기 뭔가 막 이런 식으로 그려졌겠지. 근데 그거를 이제 뭐 하라고? 똑같이 반복해서 여기다 계속 그리란 얘기야. 앞뒤로 이런 식으로 계속. 이해됐어? 그런데 얘 함수가 모든 실, 이게 모든 실수 표현인 건 알지? 모든 실수에서 뭐이길 원한다고? 연속이길 원해. 그럼 여기서 쌤이 두 가지만 따지면 된다 했잖아. 첫 번째가 어디가 이어져야 되겠어? 일단 얘가 빨간 색깔로 보라 색깔 바뀌는 그 포인트가 x는 몇에서야? 영에서 먼저 이어져 있어야지 당연히. 그러니까 여기다 영 넣나 밑에다 영 넣나 어찌해야 돼? 같아야 돼. 위에다 영 넣으면 a, 밑에다 영 넣으면 일이니까 a 그냥 바로 일이다 나오잖아. 근데 얘네가 이렇게 가운데는 이어져 있더라도 만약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니? 만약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도 있잖아. 예를 들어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그려져? 삼부터 이제 팔까지 그릴 때 얘가 이렇게 다시 똑같은 게 그려지지. 그럼 여기가 이어졌어, 또 끊겼어. 또 끊기니까 여기도 이어지면 되는 거잖아, 그냥. 근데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얘가 뭔가 이런 느낌의 함수가 그려져야 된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그래야지 그 여기 높이가 똑같은데 딱 찍혀야지. 그 다음에 그려도 이게 이어진 채로 이렇게 그려지겠지, 계속. 이해됐어? 그러니까 얘의 몇에서의 오른쪽 여기 삼에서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이에서의 그 값이 어찌해야 된다고? 같아야 되니까 밑에다가 몇 넣나? 삼 넣어서 구 에이 플러스 삼 비 플러스 일이나 얘에다 몇 넣어서 마이너스 마 팔 플러스 a가 같아야 되지. A 여기 나왔으니까 넣으면 b도 나오지. 자, 이거는 편미분법 기억나요? 뭐를 상수 취급하고 뭐로 미분하라 했어요? 편미분법은 x를 상수 취급하고 y로 양변 미분인데, 이런 거 나오면 근데 선생님이 먼저 뭐 하라 했냐면 엑스와이에 영 대입하는 게 제일 우선이에요, 이거는. 자, 이거 놓치면 안 된다. 이거 나중에 적분에서도 나와요. 근데 이거 이 단계 생략하고선 문제 틀리는 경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엑스와이 영 대입하자 외워놔야 돼. 영 대입하면 지 영은 지 영 더하기 지 영 더하기 영이 되지. 그럼 이거 넘어가서 지 영은 영이다지 그냥. 이게 쓰일 수도 있고 안 쓰일 수도 있지만 그냥 찾아놓고 시작하라는 얘기야. 일 번으로. 이 번은 이제 편미분법을 하든 아니면 미분계수 우리 그 도함수의 정의를, 정의를 이용해서 구하든지 해서 도함수 찾아야 돼요. 근데 편미분법이 빠르지, 이거 그냥 객관식일 때는. 편미분 어떻게 한다고? x를 숫자 취급하고 뭐로 미분? y로 미분하는 거야, 이거. 그럼 얘 겉미속미 돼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되지. 그럼 얘는 미분하면 몇 되니? y로 미분하면 영 돼야 되는 거야. 이거 숫자예요, 숫자. x를 상수 취급하래, 숫자 취급하래 했잖아. 그럼 얘 미분하면 뭐가 돼? 지와이는 g prime y가 되고 얘는 y에 대한 일 차인 거니까 이렇게 되지. 여기까지 한 다음에 y에다 몇 대입하라고? 영 넣으라고 했었어. 이렇게. 이게 편미분법 안 어렵잖아. 근데 g prime 영이 몇이라고 나왔어? 마육이라 했잖아. 얘가 마육이야. 그럼 얘는 x 마육이지 그냥. 그럼 g prime x가 그냥 밝혀졌잖아. 자, 그 다음 십칠 번 합시다. 자, 실근계수 구하시고 사이값 정리 응용하라는 거예요. 맞죠? 그런데 자, 이거 먼저 판단하세요. 몇 차식? 복잡해 보여지 이 차야 그냥. 알겠어요? 그럼 너네 어쨌든 그냥 이 차 함수는 x축하고 많이 만나봐야 몇 번밖에 못 만나? 두 번이야. 그러니까 얘는 답은 두 개 아니면 한 개 아니면 빵 개야 일단은. 여기까지 알겠어? 근데 내가 알고 있는 함수값 그 우리 x에 대한 어떤 대소관계는 얘네밖에 없잖아. 에이 삼 비.
그리고 우리 이런 문제 풀 때는 이거 그래프로 그려가지고 x축하고 몇 번 만나는지를 가지고 실근 개수 판단하는 거 알지? 그럼 일단 당연히 여기다가 뭐뭐뭐 넣어볼 생각해야겠어요. 여기다가 A하고 삼하고 B하고 다 넣는 거야 그냥. 전혀 안 어렵다. F 그럼 A는 뭐니? A 넣으면은 x 마이너스 a가 있는 이, 이 인수로 있는 데서는 A 빼기 A 영 되지. 여기도 영 되지. 여기에서만 값이 살아남잖아. 그럼 뭐야? 엠아 삼, 엠아 B지. 근데 엠아 삼이 양수야 음수야? 엠아 B는 곱하면 어떤 플러스 값이라고. 여기 A에서는 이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여기 위에 있어야 된다고. 그 다음에 삼 넣으면 어떻게 돼? 얘하고 얘는 몇 되니? 영 되고 얘가 뭐가 돼? 삼마이 삼마비지. 양음. 얘는 뭐야? 양. 얘는 음, 곱하면 음, 삼에서 밑에 있어야 된다. 그럼 B에서는 해보면은 양수일 거예요. 그럼 얘가 이렇게 지나갈 수밖에 없잖아. 이차 함수가. 이해됐니? 몇 개야? 두 개. 십팔 번 보세요. 계산해야 돼요. 분모가 몇으로 가요? 영으로 가요. 그죠? 분자 그럼 에프 일 지 일 빼기 육도 몇 돼야 돼요? 영. 그러면 에프 일 빼, 에프 일 지 일이 육인 거지. 그럼 요거 에프 일 지 일로 바꿔주면 이게 뭐 같아 보이니? 그냥 미분계수의 정의 모양 아니에요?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를 에이치엑스라고 놔주면 이 모양이 그대로 그냥 x가 일로 갈 때 엑마 일 에이치엑스 빼기 에이치 일인 거잖아. 그럼 얘는 h prime 일이 답이지. 근데 얘가 미분하면 이거 우리 뭔 미분해야 돼? 미그금이 곱미분인 거 알아요? 근데 이 값을 다 줬어요? 안 줬어요? 다 넣기만 하면 답 나오지? 음, 일단 다 일 넣어주시고 f prime 일은 사, 지 일은 이, 에프 일은 삼, g prime 일은 사. 십구 번. 자, 다항함수야. 여기 보자. 다항함수인데 가는 얘가 일단 좌변이 극한값 계산이네. 근데 다항함수에서 극한은 그냥 이를 뭐 하면 돼? 여기다가 넣으면 되지 그냥. 그럼 G, 아, 에프 이는 이렇게 되네. 이천이십이 에프 이지. 넘기면 이천이십일 에프 이가 영이다가 되잖아. 근데 얘가 얘랑 곱했는데 영 됐다는 건 얘가 몇이란 얘기야? 그러니까 에프 이는 영이다가 밝혀지는 거야. 자, 나 조건. 자, 얘는 다항식이네. 이 차 다항식. 얘도 다항끼리 막 연산한 거니까 다항이지. 다항분의 다항은 무한대로 보내면 무조건 무분의 무예요. 근데 얘가 뭐 했어? 일로 수렴했단 얘기는 차수가 같단 얘기라는 거야. 알겠니? 그런데 분모는 몇 차야?
이 차면 분자도 몇 차여야 돼? 이 차여야 돼. 알겠어? 그러면서 이 차, 얘가 일이라는 게 사실 이 차 계수의 비지, 비. 나눈 거잖아. 근데 얘가 이 차 계수가 일이지. 그럼 얘도 이 차 계수가 몇 돼야 되는 거야? 일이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생겨야 된다고. 얘 자체가 이게 분자잖아. 이게 일 엑스 제곱 땡땡땡 이렇게 생겨야 된다고. 이거 자체가. 뭔 소리인지 알겠니? 그럼 이 상태에서 얘들 넘기면 어떻게 돼? 에프엑스는 엑스 세제곱 더하기 이 엑스 제곱 플러스 땡땡땡 이런 꼴이라는 걸 알 수 있다고. 됐니? 자, 마지막 다 조건. 얘가 존재한대. 자, 근데 얘는 뭘 해석할 수 있겠어요? 생각해보세요. 이게 존재한다는 얘기는 이게 수렴했다는 얘기지. 뭐 어떤 값으론가 수렴을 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대입했더니 분모가 몇 대? 영으로 가지. 그럼 분자도 뭐로 가야 돼? 영으로 가야만 해. 그래야 수렴하잖아요. 알죠? 근데 얘가 그럼 이 넣었을 때 영이라는 건데 그럼 에프 이가 영이라는 거잖아. 근데 이건 아까 가에서도 그냥 알았던 거지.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에프엑스는 뭘 인수로 가져야 돼? 에프 이가 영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갖겠지. 그럼 얘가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어떤 땡땡땡 이런 꼴. 그래서 이게 하나 날렸다라고 쳐봐. 근데 그래도 얘는 아직 몇 차가 남아있어? 엑스 마이너스 이가 하나 남아있으니까 아직도 분모가 몇으로 가? 그러니까 얘한테 또 이 넣으면 또 몇 돼야 되는 거야? 또 영으로 가야 되는 거야. 분모 영으로 가니까 분자 영으로 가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 또한 이 넣었을 때 영 돼야 된다는 얘기니까 얘도 뭘 인수로 가져요? 얘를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의 얘가 원래 에프엑스였잖아. 분자 자체가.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꼴로서 인수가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봐봐요. 이제 다 끝났다. 얘가 어떻게 돼야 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지. 자, 여기 마지막이 중요해. 여기 봐. 여기까지는 다 알아. 마지막에서 계산 막힌다고. 그럼 여기 뭐가 와야 돼? 여길 봐. 뭐가 와야 돼? 여기 놓친다니까. 몇, 몇 차 와야 돼? 일 차가 와야 되지. 근데 여기 C 어떻게 찾을래? 찾아봐. C 어떻게 찾을래? 답. 음. 이 계수 이거 그치. 얘 써먹어야 된다. 이거 안 써먹고서는 C 못 찾고서는 답 못 구하면 안 돼. 아직 얘가 이 차 계수가 이였던 것도 이, 우리가 얻어낸 정보지만 안 썼잖아. 얘를 사용해야 된다. 그럼 이거 전개하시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죠? 이 차의 계수를 찾으려면 이 차하고 상수. 그 다음에 일 차, 일 차. 얘가 이 엑스 제곱 이렇게 돼야 되지. 됐지? 그럼 C가 몇이야? 마 육이야? 그럼 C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얘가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게 에프엑스로서 밝혀졌으니까 다 구할 수 있겠지? 영 넣어서. 자, 마지막 이십 번.
근데 얘는 이거예요. 여기 잠깐 좀 보세요. 선생님 물어볼게. 잘 봐. 우리 이건 이제 우리 서술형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서술형 풀이법대로 풀어줄 거긴 한데 객관식으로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잘 봐봐. 집중. 근데 내가 물어볼게. 그냥 어떤 함수 에프엑스라 돼 있어요. 함수 에프엑스. 그럼 얘는 일에서 미분이 가능해? 몰라야? 몰라야. 전혀 몰라. 아니, 얘 만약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냥 에프엑스 자체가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지. 그럼 얘 이렇게 생긴 거 알지? 일에서 미분 가능해? 불가능해 지금? 불가능해. 근데 얘들아, 얘는 이 값은 존재해요. 이렇게. 알겠어요? 그런데 이 값이 존재한다고 해서 에프 프라임 일이 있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얘가 있다 이면 에프 프라임 일도 존재한다. 이게 성립돼야 안 돼? 틀렸다는 거야. 이게 있을 수는 있지만 미분계수는 없을 수도 있다고. 선생님 알겠니? 근데 얘는 그러면 얘가 만약에 영으로 있는데 왜 얘를 에프 프라임 영이라, 아, 일이라고 왜 못 놓을까? 선생님이 그 미분계수 처음 배울 때 말하기를 미분계수의 요건이 있었어요. 미분계수의 요건. 뭐였니? 분모가 영으로 가야 돼요. 그러면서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어야 돼. 평변의 극한인데 한 점이 뭐 되어 있어야 된대, 선생님. 정점 기준이어야 되고 하-, 다른 동점이 그 정점이 다가갈 때의 상황을 얘기해야 되지. 근데 얘들아, 너네 이건 평균 변화율이기는 해요. 근데 물론 여기 이가 있긴 있어야 돼, 이렇게. 그런데 얘는 몇 컴마 몇과 몇 컴마 몇 사이에 기울긴 거야? 일 플러스 h, 에프 일 플러스 h와 일 마이너스 h, 에프 일 마이너스 h, 그렇지. 이 두 점 사이에 기울긴 거야. 근데 h가 지금 얘들 가만히 있는 값이야? 영으로 가는 어떤 움-, 바뀌는 값이야? 그럼 이 점들도 뭐 되고 있다고? 둘 다 움직이고 있는 거야. 지금 이 값 x좌표가 바뀌잖아. 그러니까 얘는 정점 기준이 됐어, 안 됐어? 그러니까 얘는 평변이라, 아니 그 뭐야, 미분계수라 얘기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이거 자체가. 대충 알겠니? 음. 그런데 우리 에프엑스가 만약 뭐라면, 봐봐, 집중. x는 일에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에프엑스 자체가 미분 가능 함수면 어때? 그러면 그때 돼서야 선생님이 그냥 아, 얘는 미분 가능하다는 것 자체가 모든 실수에서 미분계수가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때는 내가 그냥 이 괄호 안에 차이 여기다 만든 다음에 여기 두 배에서 그냥 이걸 통으로 에프 프라임 일 이렇게 퉁쳐서 봐라 이렇게 했던 거잖아. 미분계수가 있을 때는 그냥 그렇게 빨리 하면 되는 거고. 알겠지? 있는지 없는지 모를 때는 얘를 통쳐서 갑자기 에프 프라임 일이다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얘기야. 모르니까. 됐지? 그러면 그럴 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봐봐. 여기서 얘 해수라는 애가 뭔 짓, 오류를 저질렀냐면 얘가 뭐 한다고 하여서, 집중, 뭐 한다고 하여? 존재한다 하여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지금 증명을 하겠대. 근데 일단 이 말 자체가 맞는 명, 명제야, 틀린 명제야? 틀린 명제라고 이 말 자체가. 알겠지? 그런데 왜 그런지를 이제 우리가 식에다가 예시를 들어서 볼 건데, 일단 이 과정 중에서 어디가 틀렸다고? 니은이 왜 틀렸어요? 선생님 물어볼게. 만약에 니은을 선생님 이렇게 바꾸면 니은 맞는 건지 판단해봐. 이렇게 주어진 거 버리고 이거 이렇게 니은이 나왔다고 치면 이건 맞을까 틀릴까? 이렇게 나올 수도 있잖아, 문제에서. 이건 맞아 틀려? 이건 맞는 거야. 이건 그냥 단순히 분수를 뜯은 거잖아, 이렇게. 이건 가능하잖아. 그런데 이제 얘를 만약 이게 니은이었고 만약 이게 디귿에 이렇게 있었다고 쳐봐. 그냥 이, 여기 니은이 아니라 이게 디귿 이렇게 있다고 쳐봐. 이제 디귿 맞아 틀려? 디귿이 틀린 거야 여기서는 당연히. 근데 이거 나올 수도 있어. 선생님 그냥 얘기한 거야 지금. 저렇게 limit 옆에서 분수에서 이렇게 뜯는 건 상관이 없지, 그지? 근데 디귿, 이거 아니 니은 실제 원래 니은에서 이거 왜 틀렸어? limit를 함부로 뭐 시켜버렸어요. 이 상태에서 limit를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뜯었지. 사칙연산에 대해서 limit를 쪼갤 수 있을 때는 언제만 가능하다 했어? 우리 성질에서 배웠잖아. 뭐뭐일 때만, 얘도 수렴하고 얘도 뭐일 때 수렴 수렴인지가 확인이 될 때만 뜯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수렴한지 알 수가 없다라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함부로 limit를 사칙연산에서 나눠서 계산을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니은이 틀린 거 이해됐니? 그 다음 이거 계산을 해보자. 얘 봐봐. 이거 계산 천천히 해볼 테니 어렵지 않다. 같이 봐. 얘는 얘들아 에프엑스 x 자리에 뭐가 들어간 거야? 그냥 일 플러스 h하고 일 뭐하고 마이너스 h를 그냥 넣기만 하면 돼요. 넣기만. 넣기만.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이거 식이 뭔가 커진다 해서 어려운 게 아니야. 그냥 대입해봐. 일 플러스 h. 그 다음에 절대값에 일 플러스 h 마이너스 이렇게 들어가지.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h. 절대값에 일 마 h 마이 이렇게 되는 거지. 됐지? 그럼 여기 일끼리 사라지면서 자, 얘는 일 플러스 h 이렇게 되지.
됐어? 적어보시고. 그럼 이거 계산해 주세요. 자, 이거 그냥 이렇게 한 번에 해도 돼요. 절대값 h 이렇게 나눠줘. 그 다음에 얘도 나눠줘, 이렇게. 됐지? 근데 얘들아, 여기서 너네 절대값 h하고 절대값 마이너스 h는 뭐 하지? 그냥 같은 거예요. 이거. 얘들이 뭐가 돼요? 사라지지. 그럼 얘는 절대값 h로 바꿔도 된다는 거지, 이렇게. 그럼 얘는 이 h 절대값 h를 h로 나눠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절대값 h. 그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이 절대값 h 이건 뭐가 되니? 우든 좌든 그냥 영이 되지. 그러니까 얘는 존재 영으로 한다는 얘기야. 근데 해수의 증명은 이건 왜 거짓이 돼야 되는 거야? 얘가 일에서 미분 가능이야, 불가능이야? 일에서 미분 불가능이지? 그래서 그거에 대한 여기 설명은 여기 답지를 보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다. 답지에서는 봐봐요. 대입한 다음에 선생님은 그냥 한 번에 우좌를 안 따지고 계산 처리도 해야 할 수 있었지만 얘는 우 따로 좌 따로 이렇게 딱 하고 계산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거 그 미분계수 확인하는 거죠, 지금. 얘는 우미계, 얘는 좌미계. 그래서 어쨌든 일에서 우미계, 좌미계가 다르잖아.